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원익홀딩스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수요일날 약간의 조정이 추가적으로 터져 나왔죠. 뭐 시장이 사실 좋지 않았습니다. 자, 5월 황금 연휴를 앞두고 있어요. 벌써부터 연휴를 시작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연휴 전에 들어오는 이 소극적인 이 대응들이 계속해서 터져 나올 수밖에 없었고, 이러한 흐름 충분히 예상 가능했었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지금 같은 시장 속에서 사실 강하게 수급받기 조금은 어렵다라고 보고 있지만, 그럼에도 확실하게 저점 다져내면서 주가 끌어올리고 있었던 만큼 아쉬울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렇지만 저희 주주분들 지금 자리에서 많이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원익홀딩스 어떠한 행보를 보여주면서 나아갈지, 그리고 저희 주주분들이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유일한 대응 방법 오늘 영상에 전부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원익홀딩스 주주분이시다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원익홀딩스 확실하게 수급 지속적으로 받아주면서 저점 계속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명확하게 상승 흐름이 끊기지 않았다라 보고 있고요. 시장에 대한 이 관심도 역시 원익홀딩스 절대로 소외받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원익 로보틱스에 대한 기대감도 계속 다시 올라오는 중이고, 그에 따라서 이 정책 테마주로서 확실하게 주가 다시 한번 끌어올릴 기회, 저는 이번 연휴 지나고 분명하게 터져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그럼에도 걸리는 부분이 몇 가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당연하게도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인 손바뀜이 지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점. 자, 기존 강하게 물량 잡아나가던 이 개인들의 물량 전부 다 지금 외인들이 받아먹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과 같은 조정 움직임 흐름 속에서 사실상 이러한 외인들의 움직임, 약간은 저희 주주분들이 원하는 흐름대로 가지 않을 가능성도 저희가 열어놔야 되는 흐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명확하게 앞서 바닥부터 끌어올렸었던 이러한 흐름을 가져갔었던 고래들이라면은 지금 자리에서 이미 어느 정도의 exit를 펼쳐놨고, 이후 다시 한번 주가를 들어 올리는 움직임 속에서 이미 매집을 다시 들어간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시점에서 다시 한번 슈팅을 해나가는 시점에서 이러한 손바뀜이 터져나온다? 이거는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이 개인 투자자들을 털어낸 뒤에 다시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걸 뜻하거든요. 자, 그렇게 지금부터 이 고래들의 움직임 저희가 명확하게 분석을 해나가면서 확실하게 대응해 나가셔야 하고요. 자, 결국에 원익홀딩스는 테마주고 작전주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상 원익홀딩스의 이 기업적 가치가 계속해서 끌어올려지면서 이러한 상승을 일으켰던 게 아닌 명확하게 수급에 의한 상승이거든요. 돈을 들이부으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돈을 붓는 주체 자체는 저희 주주분들이 이제 세력이라 하시는 바로 그 고래들의 자금이죠. 이러한 고래들이 돈을 부어가면서 주가 확실하게 끌어올리며 이 개인들에게 관심을 이끌어내는 이유 딱 한 가지예요. 주가 띄워 올린 다음에 뭐 이런저런 호재, 이슈 붙여나가면서 관심들 끌어모아서 매수세 만들어 나간 다음 고가에서 물량 던지면서 exit 해나가기 위해서죠. 자, 그렇게 원익홀딩스는 이러한 작전에 대해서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 종목이고, 이러한 종목 특성상 딱 한 가지만 저희가 신경 쓰면 된다라는 거죠. 자, 바로 이러한 고래들의 자금의 방향성만 저희가 신경 쓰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리에서 사실 매집을 해나가면서 다시 한번 주가를 지지해주든 아니면 확실한 exit를 펼쳐나가면서 매도를 하든 결국에 이 고래들이 흔적을 남겨줄 수밖에 없어요. 뭐 거래량이든 수급이든 자금의 이동 속에 결국에는 이 고래 지표라는 흔적을 남겨줄 수밖에 없고, 이러한 흔적을 통해서 저희는 확실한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게 이러한 고래 지표를 통한 타점들이 포착이 될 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립니다. 아, 지금 자리에서 파셔야 돼요. 지금 자리에서 다시 잡으셔도 됩니다. 사는 자리 파는 자리를 말씀드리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 한 가지가 더 있죠. 자, 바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문자 메시지로 이러한 타점을 발송을 해드린다라는 건데, 자, 구독과 좋아요 돈 안 들어가죠? 이 무료로 도움드리는 만큼 저희 주주분들께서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 말씀드리고요. 이러한 문자 받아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7730-8354로 고래 문자 남겨주셔야 신청이 완료되시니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타점 잡아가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투자 원익홀딩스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10월 7일 날 9시 35분에 저희 개인 번호 7730-8354 번호로 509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18,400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2%로 비중 50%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10월 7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11월 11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11월 11일 날 10시 7분에 개인 번호로 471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25,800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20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40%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2월 11일 날 25,500원에 호가 2%, 비중은 40% 가져간다. 장중인 9시 14분에 개인 번호로 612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13일날 11시 13분에 36,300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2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40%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7730-8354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5년 시장 주도해 나갈 섹터 어디죠? 바로 AI 섹터죠. 자, 이 AI 섹터의 주도주로서 최소 3배에서 5배, 300에서 500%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번 종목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자, 저점 바닥 구간부터 매집 들어가는 이번 종목 확실하게 찾았는데요. 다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진입하지 못하면 종목 이미 날아가 버려서 놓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저희 고래주식의 구독자분들이 좀 확실하게 늘었으면 좋겠어서 이번 종목 구독 버튼 누르고 고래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믿어보세요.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리고 최소 3배에서 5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데 이번 종목 잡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겠죠. 자, 고래 종목이라고 위에 보이시는 7730-8354 번호로 문자 발송해 주셔야 잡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번거롭더라도 문자 발송해 주셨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 번호 혹시 스팸으로 오해하실 수도 있으시니까 7730-8354 고래주식이라고 저장해 놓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이번 종목 잡아보고 싶어도 이미 예수금이 다 종목에 들어가 있어서 못 잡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자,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대응에 대해서 준비하셔야 되니까 7730-8354 번호로 지금 물려 계신 종목 문의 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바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브리핑 해드리면서 도움 드릴 테니까 편하게 그냥 문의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주주분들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해 나가시냐에 따라서 이 수익률이 현저히 달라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들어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이 캔들이 과연 이 60일 장기 이평선을 다시 한번 뚫어내면서 전저점까지 흘러내릴지, 아니면 확실하게 60일 장기 이평선 잡아주면서 저점에서 개미들 털고 올라가 나갈지, 이거를 파악하실 수 있어야 확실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러한 흐름은 결국에 이 고래들의 자금이 유입되는지 아니면 이탈이 나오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러한 타점들 명확하게 받아가시면서 확실하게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에 보이시는 7730-8354로 고래 문자 발송 주시면 되겠고요. 저희 주주분들 투자 마무리 될 때까지 영상 지속적으로 업로드 해드리면서 옆에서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